안녕하십니까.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성동 소장입니다. 제가 나온 이곳은요, 산내면 용전리입니다. 마을 중턱 부분인데요. 여기에 잘난 토지를 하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밀양 IC에서 10분 정도 거리입니다. 기존 마을에서는 약간 떨어진 곳인데 전원주택들이 간간히 이렇게 주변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위치가 좋아서 조금 좋은 전원주택들이 들어와 있는 곳이에요. 여기에 도로가 이렇게 접근 도로를 잘 접하고 이런 토지가 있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집들이 잘 지어져 있네요. 여기는 완전 평지의 토지인데요. 지금 아래 윗단으로 석축이 이렇게 잘 쌓여져 있습니다. 도로에서 2, 3m 정도 높이 석축이 쌓여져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현재 밭을 갈고 있는 부분처럼 완전히 이렇게 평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석축을 쌓아 놓다 보니까 이렇게 길을 잘 접하고 사각형의 아주 잘난 토지가 있습니다. 약간 높은 곳이어서 전면에 산 아래 강도 보이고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이 토지까지 이렇게 거의 디귿자로 이렇게 석축이 쌓여져 있어요. 토지를 이렇게 만들려면은 비용이 많이 들겠습니다. 지금 다음 매수자는 거의 작업할 것 없이 완전 평지에 이 토지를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동네 옆에 이렇게 큰 나무가 있던 정자도 있습니다. 주변이 좀 이렇게 분위기 있게 좋아요.
이런 정자가, 큰 정자가 있어요. 내 땅 바로 옆에, 예, 이런 정자가 있고요. 아, 땅이 좀 커서 한 두 분이 사용해도 집을 짓는다면 두 집을 지어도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 한 분이 사용하시면 더없이 좋고요. 여기는 마을 인근이라서 전기, 수도, 오폐수 이런 거 기본적인 작업은 아주 작업을 하기 쉽습니다. 이렇게 석축이 아래 위로 아주 예쁘게 쌓여져 있어요. 아, 이런 땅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는 밀양 IC까지는 10분 정도 거리고요. 밀양 시내까지는 한 15분 정도 거리인데, IC에서 언양 울산 방면으로 좀 나온 부분입니다. 여기는 주변에 이제 마을 인근에 이런 사과밭이 좀 있습니다. 지금 사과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보셔야 됩니다. 저 건너편에 보시면 주택이 아주 잘 지어져 있습니다. 군데군데 이 산 쪽이라서 전원주택이, 좋은 전원주택이 많이 지어져 있어요. 여기는 접근성이 워낙 좋고, 그리고 산 쪽으로 많이 안 올라갔는데도 높고 시원한 전망이 나옵니다. 이렇다 보니까, 예, 저 앞에 강이 보입니까? 강이 보이죠? 저기 산 아래는 강입니다. 예, 강 쪽으로 우리가 보는 쪽은 동쪽입니다. 동쪽이고 남쪽으로도 충분히 이쪽으로 보면 남쪽인데 건축을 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고요. 여기는 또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앞에 집은 진짜 잘 지어졌네요. 예, 281평입니다. 토지는 281평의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석축에 전기, 수도, 오폐수 이런 시설 하기가 상당히 수월한 이런 곳이고, 기본이 다 갖춰져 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땅이 완전 그 평지의 땅입니다. 지금 봄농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밭갈이를 다 해놨네요. 매매 금액은 평당 55만원입니다. 다 갖춰진 초지가 이런 가격에 쉽지 않습니다. 예, 반듯합니다.
이런 땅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이 땅 한번 보세요. 물건이 정말 잘생겼어요. 이 주변 토지 중에서는 아마 제일 잘생겼을 겁니다. 요런데 오른 주변처럼 전원주택을 짓고 혹시 생활할 분 계시면 이 땅 한번 보세요. 지금까지 산내 용전리에서 밀양아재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